피디님, 혹시 보톡스 맞아보신 적 있으세요?
어, 보톡스는 주름이 좀 깊게 생겨야 맞는 시술 아니에요? 저는 아직 삼십 대 초반이라서 주름이 그렇게 막 두드러지진 않거든요.
사실은 딱 피디님처럼 주름이 생길 듯 말 듯 할 때 이때가 보톡스 맞기 딱 좋은 시기예요. 제가 연구 결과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아마 이걸 보시면 생각이 확 바뀌실 거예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보톡스 시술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한 사진인데요. 유전적으로 완전히 똑같은 일란성 쌍둥이 자매의 사진이에요. 한 명은 십삼 년간 이마와 미간 보톡스를 꾸준히 맞았고 다른 한 명은 거의 맞지 않았는데요. 어느 쪽이 보톡스를 꾸준히 맞은 쪽인지 보이시나요? 정답은 다 아시겠지만 오른쪽입니다. 왼쪽과 달리 이마, 눈가, 미간, 입가 전체적으로 주름이 훨씬 흐리죠. 측면 사진을 보시면 차이가 더 뚜렷해요. 노화의 흔적이 뚜렷이 보이는 왼쪽과 다르게 십삼 년간 보톡스를 맞은 오른쪽은 이마도 매끈하고 눈가에 까마귀 주름도 거의 안 보이고 웃는 사진을 봐도 어느 쪽이 보톡스를 맞았는지 아시겠죠? 제가 한번 재미 삼아서 이 사진을 챗지피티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보여줬어요. 챗지피티는 이게 동일인이라고 생각하더라고요. 답변을 이쪽 사진이 보톡스를 맞기 전, 그리고 이쪽은 보톡스 시술 후라고 저한테 이제 답변을 해주던데 챗지피티가 봐도 확실히 얼굴이 달라 보이긴 하나 봐요. 십삼 년 동안 보톡스 시술 유무에 따라 똑같은 유전자를 가진 일란성 쌍둥이 자매인데 노화가 전혀 다르게 진행된 거죠. 십삼 년간 꾸준히 맞았는데도 내성이나 부작용은 전혀 생기지 않았고 노화 관리가 아주 잘 된 케이스죠. 이게 바로 보톡스가 가진 진짜 효과, slow aging의 강력한 증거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보톡스에 대한 불안이 많으신 분들이 있으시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보톡스 시술의 원리가 대체 뭔지, 내성이나 부작용은 없는 건지, 돈과 시간 낭비 없이 현명하게 보톡스 시술 받는 법까지 제가 모든 것을 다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보톡스를 이미 생긴 주름을 쫙 펴주는 걸로 생각하시는데 그건 보톡스의 효과 중 일부일 뿐이거든요. 보톡스의 진짜 핵심 가치는 주름이 깊어지는 것을 근본적으로 예방하는 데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얼굴에 주름을 가장 많이 생기게 하는 원인이 바로 표정입니다. 얼굴에 이제 표정 근육이 있는데 주름이 생기거든요. 우리가 활짝 웃거나 인상을 이렇게 찌푸리는 식으로 특정 근육을 반복해서 쓰다 보면 거기가 반복해서 접혔다 펴지다 하면서 주름이 생기는 거죠. 이걸 표정주름이라고 하는데요. 보톡스는 우리 표정 근육의 힘을 약화시켜서 특정 표정을 지어도 근육이 과도하게 접히지 않게 그렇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주름이 덜 생기도록 힘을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근육의 힘이 빠지면 이미 만들어진 표정주름이 완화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생길 주름까지도 예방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보톡스를 주름 예방 주사라고 불러요. 보톡스의 효과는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보톡스는 피부 탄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결과가 여러 연구를 통해서 나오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천십오 년에 캐나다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보톡스 시술을 받은 환자들의 피부 탄력이 증가하고 이런 효과가 한 사 개월 동안 유지되는 결과가 나왔어요. 연구진은 아마 보톡스가 피부 진피 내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을 촉진한 게 아닐까 분석했고요. 실제로 이런 원리로 개발된 시술이 있죠. 바로 스킨보톡스, 더모톡신인데요. 기존 보톡스는 주름 개선을 위해 근육에 이제 깊게 주입하지만 스킨보톡스, 더모톡신은 이름 그대로 피부에 주사를 하는 시술이에요.
대신에 기존 보톡스를 아주 묽게 희석해서 소량을 주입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피부결도 좋아지고 탄력, 모공, 잔주름, 홍조 이런 거 개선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보통의 경우는 얼굴 전체에 스킨보톡스를 시술하면 한 오십에서 백 유닛 정도를 사용하는데요. 전체량은 사실 턱 보톡스랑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근데 턱 보톡스 할 때처럼 한 부위에 다 넣는 게 아니고 얼굴 전체적으로 사용하는 거니까 뭐 한 백 번, 이백 번 이렇게 찌른다고 생각하면 한 부위에는 굉장히 소량씩 나눠서 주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톡스는 단순히 근육을 이완시키는 효과만 있는 게 아니고 주름을 예방하고 피부 탄력과 전반적인 컨디션을 개선하는 효과도 있다는 거죠. 이 두 가지 효과가 합쳐져서 장기적으로 노화를 막아주는 거예요.
근데 원장님께서 보톡스를 주름 예방 주사라고 하셨는데 그럼 아예 주름이 없을 때부터 맞는 것도 좋은 방법일까요?
아예 없을 때부터 뭐 이십 대 초반부터 맞는 것도 뭐 방법일 수는 있는데, 그거를 추천드리는 건 조금 빠르지 않나 조심스럽고요. 피디님처럼 주름이 처음에 약간 막 생기려고 할 때 그때 정도부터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좀 정확히 말씀드리면 동적 주름은 우리가 웃거나 찡그리는 등 특정 표정을 지을 때 생기는 주름이고, 정적 주름은 무표정일 때도 희미하게 남아있는 주름이잖아요. 아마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부터 이게 좀 느껴지실 텐데요. 평소에는 내가 웃을 때만 생기던 눈가 잔주름이 어느 날은 안 웃어도 연한 실선처럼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이게 바로 이제 정적 주름입니다. 표정을 쓰면서 있었던 동적 주름이 많이 반복되면서 정적 주름으로 점점 바뀌어가는 거죠. 이미 깊게 생겨진 주름을 펴는 것보다는 아직 실선처럼 흐릴 때, 옅은 주름일 때 이걸 펴는 게 훨씬 쉽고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주름이 아예 없을 때보다는 이렇게 옅을 때, 정적 주름이 막 생기기 시작할 때부터 보톡스로 관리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장기적으로 봐도 주름 예방 효과가 가장 좋고 비용까지도 아끼는 방법이죠. 예방이 치료보다 훨씬 쉽고 효율적입니다.
그러면 보톡스 내성 문제는요? 좀 어릴 때부터 보톡스를 맞으면 내성이 빨리 생긴다고 그래서 좀 천천히 맞아야 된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들었거든요.
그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그 내성 문제가 사실 오해가 좀 많아요. 실제 연구 데이터를 보면 내성 발생률이 생각보다 훨씬 낮거든요. 여러 논문들 종합해 보면 보통 내성 확률은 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많이 얘기하고요. 보톡스 선구자인 캐로터스 박사의 연구를 봐도 약 구 년 동안 오십 명의 사람들에게 팔백 건이 넘는 보톡스 시술을 했는데 구십구 퍼센트가 어떠한 부작용도 내성도 없었습니다. 흔히들 생각하시는 것처럼 보톡스를 자주 맞는다고 부작용과 내성 위험이 크게 증가하지 않고요. 그래도 생길 수는 있어요. 일부 있었던 부작용도 멍이나 일시적인 눈꺼풀 처짐 같은 경미한 증상이었어요. 보통 영향을 주는 요소들은 첫 번째가 용량, 두 번째가 시술 주기, 세 번째는 제품 종류, 이 정도가 있는 것 같고요. 많은 용량을 자주 하고 그리고 유난히 좀 내성이 많이 생길 만한 제품을 쓰면 조금 더 내성 확률이 올라갈 수 있고요. 보통 보톡스 효과는 삼, 사 개월 유지가 되니까 그 주기에 맞춰서 하는 게 좋은데, 너무 그거보다 짧게 자주 맞으시면 내성이 생기기가 더 쉽고, 그리고 용량도 아무래도 많이 들어가면 그거에 대해서 내성이 생기기가 쉽겠죠.
원장님도 보톡스를 주기적으로 맞으신다고 하셨잖아요. 보통 어디에 맞으세요? 저도 듣다 보니까 맞고 싶어요.
제가 주름이 많이 생기는데 맞고 있는데, 저는 사실 미간 주름이 좀 잘 생기는 편이고 뭐 이마, 눈가 이런 데 많이 맞고요. 지금 맞은 지 한 삼, 사 개월 이상 지나서 맞을 때가 좀 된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직업 특성상 주사를 할 때, 뭐 레이저를 할 때, 차트를 보고 집중할 때 이제 인상을 이렇게 찌푸리는 습관이 있는데, 보톡스 안 맞고 그냥 뒀으면 아마 이미 미간 주름이 접히지 않았을까 싶어요. 보시다시피 아직은 그 정도는 아니죠. 미간에 꾸준히 보톡스를 맞다 보니 이제 찡그리는 습관 자체도 좀 교정이 됐고요. 어, 요거는 잘 모르시는데 보톡스를 사실 반복해서 맞다 보면 표정 습관 자체가 좀 바뀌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미간에 보톡스를 자꾸 맞으면 나중에 좀 중단하셔도 인상 쓰는 습관 자체가 좀 줄어들기도 합니다. 물론 저만 맞는 게 아니고 제가 의사가 된 이후로는 뭐 부모님, 저희 가족 꾸준히 관리해드리고 있고, 두 분 다 연세에 비해서 주름이 정말 없으시거든요. 저보다는 훨씬 늦게 시작하셔서 주름이 아예 없지는 않지만 곱게 나이 드신다는 말을 많이 듣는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예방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사실 보톡스는 워낙 흔한 시술이고 가격도 많이 저렴해져서 그냥 아무 데나 가서 맞아도 효과가 있겠죠?
아무데나 가서 맞아도 효과가 있냐, 요거는 참 답변하기 조금 복잡한 질문인데요. 기본적으로는 효과가 있을 확률이 훨씬 높아요. 근데 차이가 뭐냐, 부작용이 생길 확률이 다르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무데나 가서 시술하셔도 한 백 번 중에 구십 번 정도는 결과가 무난하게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백 번 중에 한 열 번 정도는 실패할 수도 있겠죠. 만약에 시술자가 좀 더 정교하게 시술을 잘 하는 사람이면 백 번 중에 시술이 잘 안 되는 경우는 없거나 뭐 한 번 정도일 수 있고, 확률의 차이가 있는 건데, 그게 이제 보톡스 시술을 얼마나 잘 하느냐 못하느냐 정교하냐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부작용이 한 번만 생겨도 나한테는 그게 백 퍼센트니까 이왕이면 아무 데서나 맞는 것보다는 조금 더 신경 써서 잘 하시는 분한테 맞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해요.
근데 시술 시간이 사실 오 분, 십 분밖에 안 걸리니까 되게 쉽다고 느껴지는데 그렇진 않나요?
보톡스 시술이 간단하고 쉬운 편인 건 맞거든요. 근데 사실은 굉장히 정확한 부위에 정교하게 주사를 해야 되기는 하고, 얼굴 근육의 전체적인 움직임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되고, 그만큼 경험이 좀 필요하고요. 저는 오히려 하면 할수록 필러 시술보다도 보톡스가 더 어렵다고 느낄 때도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필러는 시술 결과가 즉각적으로 시술하는 사람 눈에 보여요. 그리고 시술 받으시는 분도 거울을 보여드리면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만족도가 체크가 되고 같이 상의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필러는 녹일 수 있거든요. 근데 보톡스는 이게 액체고 결과가 그날 보이지 않기 때문에 주사를 하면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없고, 문제가 생기면 나중에 환자분 집에 가서 살다가 알게 되는 거고, 그리고 필러랑 다르게 보톡스는 효과를 없앨 수 있는 주사나 방법이 없어요. 만약에 보톡스 시술하고 불편한 게 생기면 효과가 떨어지는 삼, 사 개월 동안 그냥 지내셔야 돼요. 예를 들면 드문 일이지만 미간 보톡스를 맞고 이제 눈꺼풀이 처졌다, 안검하수가 생겼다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시술자가 실수한 거라고 생각해요. 너무 아래쪽까지 보톡스가 확산된 거거든요. 그래서 눈 뜨는 힘이 약해진 거죠. 또 이마주름을 없애겠다고 이마 보톡스를 하잖아요. 이때 근육에 너무 많은 양의 보톡스를 넣거나 너무 눈썹에 가까이 놓거나 하면 눈이 무거워질 수도 있고, 또 바깥쪽이 너무 약하게 시술되면 안쪽은 무거운데 바깥쪽만 이렇게 치켜 떠지는 그 사무라이 눈썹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이런 불상사? 안 좋은 일이 생기지 않으려면 병원의 가격만 보고 선택할 게 아니라 누가 어떻게 시술하는지를 보셔야 하고요. 환자마다 다 근육의 모양이나 힘이 다르니까 그런 걸 충분히 고려해서 놓을 수 있는 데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아무리 잘하는 사람이라도 시술 결과에 실수가 있을 수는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병원에 좀 전화를 하셔서 이런 게 이상하다 이렇게 얘기하면 다시 좀 수정할 수 있는 그런 병원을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히 보톡스가 주사만 놓는 건 아니고요. 얼굴 전체적인 근육이나 표정을 보고 디자인을 해서 시술을 하는 거고, 이런 거를 다 생각 안 하고 너무 싼 데만 찾지 마시고 정상적인 가격인 범위에서는 신경 써서 하는 잘하는 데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가장 당부드리고 싶은 점은 가격만 보고 비의료기관에서 맞는 불법 보톡스는 정말 조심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비의료인이 시술하는 것 자체도 위험하지만 이런 곳에서 쓰는 제품이 정말 정품 보톡스인지 확인할 방법이 없거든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몇 년 전부터 허가받지 않은 위조 보톡스 유통을 경고했고, 실제로 이런 위조 제품으로 시술받은 사람들이 뭐 시야 흐림, 호흡곤란, 전신 근력 약화 같은 심각한 증상으로 입원하는 사례가 여러 차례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꼭 신뢰할 수 있는 의료기관에서 시술 받으셔야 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보톡스는 제대로만 알면 노화를 늦추는 가장 강력하고 안전한 도구입니다. 첫째, 보톡스는 주름이 깊어지기 전에 막는 예방주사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둘째, 성공적인 결과는 가격이 아니라 내 얼굴 전체의 균형을 고려하는 의사의 디자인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셋째, 정해진 용량과 주기를 지켜주시고 반드시 정품을 사용하는 병원에서 시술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내성과 부작용을 막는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오늘 제 정보가 여러분의 십 년 뒤 얼굴을 바꾸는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질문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